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체리피시 고문을 맡고 있고 에프티비에서 피싱 지오그래픽을 진행하고 있는 김상현입니다. 에서는 아주 유명한 얘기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 지난번 시간 이어서 또 한강 떡밥에서 출시하고 있는 정말 그 다양한 제품 중에 아마 제가 방송마다 유일하게 빠뜨리지 않고 사용하는 떡밥이 하나 있습니다. 한강 어분입니다. 일명 삼색 어분으로 불리는데요. 양어장이건 노지건 어디를 가도, 심지어 바다 낚시터를 가서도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본 이 한강 삼색 어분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떡밥에 쓰이는 어분은 양식 어분과는 달리 엄격한 품질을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실제 생선을 처리하고 남은 어류의 내장, 지느러미, 뼈다귀 등을 분말로 가공하고 여기에 곡물 도정 후에 남은 쌀겨 등을 부산물로 혼합해서 고온 고압의 extruder라는 기계를 통해 어분 떡밥 형태로 뽑아낸 것을 건조시킨 후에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 어분을 왜 쓰나, 뭐 왜 어분이 어디를 가도 다 쓰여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가끔 하게 되는데요. 아, 양어장에 가시면 아마 다양한 종류의 어분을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저도 제가 하는 프로그램 자체가 관령 낚시터 프로그램이다 보니 많이 보게 되는데요. 어분은 거의 필수적으로 한두 개씩을 갖고 계시고 그걸 기초로 해서 베이스로 해서 다른 것을 활용하시는 것들을 참 자주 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양어장 붕어는요, 양식 붕어잖아요. 어, 이 붕어들이 양식장에서 사료만 먹고 자랐지, 뭐 맨바닥에서 먹이 활동을 한다거나 뭐 일반 우리 토종붕어처럼 잡식성이라고 알고 계시듯이 여러 가지를 다양하게 먹지를 않고 그냥 사료 한 가지만을 먹고 길들여진, 그래서 어, 양식 사료가 붕어들에게 가장 맞는 미끼가 될 수 있고, 그게 바로 이 어분이라고 생각하시면 틀리지 않을 듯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보리와 섞어서 집어제를 좀 활용하시면 뿌옇게 뿌옇게 되는 뭉게뭉게 피어나는 모습을 보셨던 것처럼 그렇게 바닥을 만들어 놓으면 아무리 붕어가 춥고 움직이기 싫다고 하더라도 한 번쯤은 찾아와서 먹이를 먹지 않을까. 붕어들의 먹이는요, 배가 고파서 먹이를, 먹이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고 습관입니다. 일단 끌고 들어와서 먹이를 먹게끔 유인하는 과정. 그래서 저는 한강 어분을 아주 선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날 그날 바닥에서 움직이는 고기들의 상황, 수온, 계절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해서 어, 특히 가장 중요한 건 수온입니다. 수온이 어떤가에 따라서 풀림의 속도를 어분 하나만 가지고도 충분할지, 아니면 찰기를 훨씬 더 주기 위해서 글루텐을 섞을지, 풀림을 조금 더 넓게 하기 위해서 보리를 섞을지를 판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한강 삼색 어분의 뒤편을 보시면 어분만 사용할 경우 삼 대 일, 보리와 함께 사용할 경우 이 대 이, 뭐 여기 밑에도 써 있네요. 잘 섞은 뒤 오 분 뒤에 물을 흡수시킨 후 보리를 섞는다. 요건 전 시간에 제가 보리를 사용할 때 보여드렸던 방법입니다. 요거는 앞전에 방송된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레시피대로 한번 어분을 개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대 일, 하나, 둘, 셋. 자, 이거, 이거 세 개만 해도 꽤 많네요. 그죠? 물 하나, 탁탁탁. 언뜻 보면 어우 씨, 물기가 너무 없어, 이런 생각이 하게 될 텐데요. 이거 지금 보니까 다 낱개로 이렇게 툭툭 떨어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자, 일단 물은 골고루 잘 묻혀 놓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모아 놓는 건 혹시나 물이 안 묻은 떡밥이 물을 좀 묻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아 놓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립니다. 바닐라 글루텐입니다. 한동안 제가 어분과 바닐라 글루텐 이 두 가지만을 가지고 방송을 계속 했었습니다. 어, 우리 이학철 팀장님께서 자세하게 설명하셨던 중층 바닥에서의 글루텐 사용법은 다 아시게 되셨을 테니까 저는 바닥 낚시 미끼에 활용하는 방법을 제 나름대로의 방법입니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나, 둘, 셋. 자, 똑같이 세 개를 부었고요. 왜 세 개를 붓느냐? 물의 용도 삼 대 일이었으니까 일단 기본에 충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이 상황에서 한강 바닐라 글루텐을 얼마큼 섞어야 될 것이냐 보시면 뭐 다 아시겠지만 일 대 일, 일 대 영 점 팔인데요. 그렇다면 이거와 배합을 어떻게 할 것이냐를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이 양의 일 대 일이니까 마찬가지로 이 양의 일 대 일의 물을 부으면 맞겠죠? 자, 자, 일. 자, 이 상황에서 골고루 일단 섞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분에 글루텐을 코팅해버린 그런 상황이 되죠. 이 상황에서는 바닐라 글루텐 향이 아주 심하게 납니다. 어쨌든 아까 요 상태에서의 물을 일을 붓으니까 일단 일을 붓고요. 글루텐도 일 대 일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으니까 제가 넣은 양의 일을 또 넣겠습니다. 자, 이때는 빨리 저어야 됩니다. 뭉치지 않게 빨리빨리. 글루텐은 빨리 녹으니까요. 벌써 이 밑에 막 끈적끈적하게 달라붙는 게 보이시죠? 이게 이제 글루텐의 효과입니다. 자, 역시 숙성을 시키겠습니다. 자, 일단 이쪽 어분은 표준 레시피대로 다 녹았습니다. 현재 상태에서는 뭉쳐보면 잘 뭉쳐집니다. 이 상태만 해도 잘 뭉쳐지죠? 이걸 손으로 비비면 아주 질긴, 제가 지금 손으로 많이 비볐죠? 그러면 요 안에를 한번 보겠습니다. 완전히 안쪽에서 공기를 뺀 어분입니다. 잘라 볼게요. 손으로 자르면 자꾸 뜯기니까 안에가 어떻게 된지 잘 확인이 안 돼서, 자, 이렇게 보시면 거의 공기가 들어있지 않은 이 가운데 지금 뜯어지느라고 뜯겨서 그런 거고요. 거의 여기도 이 상태가 됩니다. 완전히 메꿔지는 건 아니고요. 그래도 아주 많이 메꿔져서 풀림을 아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미끼용으로 된 거고요. 집어제를 사용할 경우 이 푸슬푸슬한 상황을 뭐 계속 이렇게 사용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놓으면 일명 푸슬푸슬해지죠. 아주 이 손으로 만져보면 이 상태에서는 손이 잘 안 묻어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묻으면 쳐도 다 떨어지죠. 이렇게. 아니면 털어도 되고. 자, 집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그냥 푸슬푸슬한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쿡 집으면 됩니다. 워낙 찰기가 좋으니까 이렇게 사용하면 되고요. 꽉 누르시면 안 되고요. 그냥 한 번만 툭 눌러 놓으시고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집어. 이 안에 공기방울이 지금 상당히 많겠죠?
자, 바늘 들어보겠습니다. 남아있죠. 보리는 와르르 무너져서 없었는데 찰기를 주면 조금 남아있었던 것처럼 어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또 한번 넣어볼게요. 보리가 들어갔을 때는 주변이 뿌옇게 변했죠. 하얀 가루가 많이 떨어져 있었는데 지금 이건 덩어리째, 어분이 덩어리째 이렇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도 바늘을 끝까지 잡아주고 있는 게 이 어분의 점착력 강하기 때문에 이럴 때 옆에 와서 치어들이 툭툭툭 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금방 깨지죠? 이렇게 톡 톡 쳐도 이렇게 되겠죠? 막 몰고 다니고. 자, 그래도 끝까지 미끼로서의 역할까지도 해준다. 남죠. 자, 요게 말씀드렸던 집어의 역할이고요. 자, 미끼로서 하는 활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번 정도를 눌러서 미끼로서의 활용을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던질 때 가장 많이 떨어지는 데가 요 윗부분이에요. 바늘이 이렇게 나와 있을 경우에 확 던져서 이렇게 탁 되면 깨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바늘 위에까지 늘 덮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하나는 아까처럼 지난번처럼 다이아몬드형, 하나는 동그랗게. 제 생각에 이 동그란 거는 한 시간도 갈 겁니다. 일단 육안으로 보시기에도 동글동글한 거에는 어분이 잘 안 보이죠. 그건 어분이 다 풀렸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어분이 좀 남아있죠. 앞에서는 잘 안 보이실 텐데 뒤로 보시면 많이 남아있죠. 자, 물에 넣어보겠습니다. 자, 왼쪽 건 벌써 뿌옇게 시작이 됐죠? 일부러 지금 살짝 살짝 흔들어 주는 겁니다. 왼쪽은 뭉게구름처럼 올려오고 있고 오른쪽은 살짝 아주 정말 껍질 벗기듯이 조금씩 조금씩 녹아 들어가죠. 자, 왼쪽은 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표면만 틀어진 겁니다. 오른쪽은 녹고 있는 거고요.
둘 다 미끼용으로 활용하는 방법인데, 오른쪽 건 수온이 높을 때 그리고 치어들이 많이 덤빌 때 사용하는 방법, 왼쪽은 치어들이 그나마 조금 덤빌 때 그리고 수온이 저수온일 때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극저수온기에 들어가면 이것보다 조금 더 빨리 풀리거나 조금 더 유지가 되도록 물기를 조절 혹은 손으로 눌러서 단단함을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뭐 어느 낚시터를 가시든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거는 처음과 큰 변화가 없죠? 왼쪽 거는 틀어졌습니다. 자, 들어볼게요. 자, 뭐 처음엔 어떤 형태와 두 개가 다 비슷합니다. 단지 겉에가 거칠어졌죠. 뜯겨서. 두 미끼가 떨어진 바닥을 보시면 오른쪽은 약간의 뭉게구름이 삥 둘러서 있고요. 왼쪽은 쭉 퍼져 있습니다. 물론 둘 다 뭉게구름처럼 뭉게뭉게 되는 모습들은 보일 수 있습니다만, 일단 왼쪽 것처럼 집어를 한 후에 이 미끼가 올라가서 그 안에서 유지를 해준다면 이 뒤, 위에 이렇게 올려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고기들이 와서 이걸 먼저 먹으려고 툭 툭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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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근데 앞에 미끼가 있어요. 그럼 먹겠죠? 집어의 역할과 같이 할 수 있는 어분. 보리는 향으로 승부를 하고 어분은 더 진한 향으로 승부를 하는데, 풀림이 보리는 빨리 풀린다라는 장점이 있고, 어, 이 어분도 빨리 풀리지만 어, 미끼로서의 활용 가치가 훨씬 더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한번 잘라 볼게요. 자, 그대로 살아있죠. 이 살아있는 거를 물에 넣으면 이건 또 이제 바로 풀어질 겁니다. 막 깨지죠. 이게 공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아래쪽도 지금 녹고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단단하게 치어들이 많거나 하절기에 사용할 수 있는 떡밥을 잘라보면 밀가루 같습니다. 저쪽 건 틀어진다고 보시죠? 그 알도 굵은데 얘는 그냥 아주 정말 쫀쫀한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얘도 물에 넣어보면 이렇게 반을 잘라서 넣어도 그냥 녹아 들어가는 형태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레시피 어분과 글루텐을 섞어서 사용한 걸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꽉꽉 누르겠습니다. 꽉꽉. 자, 물에 넣어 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벌써 일어나죠? 단순히 글루텐 가루만 사르륵 사르륵 퍼져나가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집어했던 건 이제 다 뜯어졌네요. 그죠? 미끼로 한 것도 거의 많이 녹았고요. 그런데 글루텐을 섞은 미끼는 전체적으로 집어를 하고 있죠? 뭉게뭉게 구름이 풀리면서. 자, 요것도 들어볼게요. 안 깨지죠? 손상 뭐 어쩔 수 없이. 자, 이게 뜯어지고 눌러보면 아까 거보다 훨씬 말랑말랑합니다. 이렇게 쫀득쫀득하죠? 이게 뭐 때문에 그러냐? 잘라보면 보이시죠? 하얀, 하얀 거미줄 보이시나요? 자, 거미줄. 여기 뭐라고요? 글루텐입니다. 글루텐이 이렇게 서로 붙들고 있는 힘이 강해서 저 두 가지보다 훨씬 오래 물속에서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사실은 글루텐을 조금 더 섞으면 저수온기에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어분 레시피가 될 거고요. 원하는 레시피는 각자에게 달렸습니다. 난 단품이 좋아, 나는 보리가 좋아, 나는 글루텐을 섞어 보겠어. 뭐 세 가지 중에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선호하시는 떡밥을 같이 혼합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잊지 않으셔야 될 건, 어분은 꼭 저희 어분만 사용하셔서 그렇게 된다는 건 아닙니다. 어떠한 제품도 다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한강에서 나오는 떡밥의 레시피 중에 어분 레시피 활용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지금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낚시를 노지를 가시던 양어장을 가시던 관리형을 가시던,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분 그리고 보리, 글루텐 기본은 바꿔지질 않습니다. 집어는 어분이 가장 센 향으로 가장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어, 저 개인적으로는 이 어분이 앞으로도 계속 낚시에 기본이 되는 레시피가 되지 않을까. 기본 밑바탕으로서의 활용도가 가장 많은 것이 이 어분이고요. 그래서 시중에 보면 별의별 어분이 엄청나게 나와 있는데 저희 어분이 엄청 좋습니다가 아니라 단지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리고 저희 삼색 어분을 보면 입자가 참 굵을 겁니다. 다른 제품들을 보면 많이 녹기도 하는데 저희는 눌러지지 않는 한 그 입자가 살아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붕어들이 집어를 했을 때 와서 뭔가를 먹으려고 할 때 가루를 흡입을 할 것이냐, 아니면 지금 보시다시피 이 안에 알갱이들이 다 바닥에 깔려 있거든요. 이렇게 넓은 공간에 퍼져서 집어를 해준다? 그렇다면 굳이 저희 삼색 어분을 안 쓰실 이유가 없으시겠죠.
미끼도 바로 풀릴 것이냐 아니면 조금 더 시간을 둘 것이냐, 하절기에 단단하게 써서 고-, 큰 고기가 들어올 때까지 치어들에게서 이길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은 물과 손에서 다 이루어진다는 것. 그리고 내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그날 조과는 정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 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